안녕하세요. 주식일출봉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단테님의 파란점선 검색기에 나온 같이, 같이 한번 볼만한 종목 몇 가지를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종목은 콤텍시스템입니다. 콤텍시스템 지금 미리 차트를 좀 그려놨는데 딱 봐도 지금 밥그릇이 나오죠. 밥그릇이 뭐라고 써놨나? 일월 달에 이 번 구간으로 보인다. 어, 일 년선의 하방이고 매집봉이 세게 선 것이 아니기 때문에 매력도가 떨어짐, 관심 종목 삭제라고 했네요. <laughs> 일월 이십육일에 여기 지금 내릴 때 말한 것 같네요. 근데 다시 흔들고 요때 내려왔으나 요때, 요때 <laughs> 관심 종목 삭제한 것 같네요. 내려왔으나 지금 박스권을 뚫은 게 보이세요? 뚫었죠? 아주 좋습니다. 자, 역, 역배열 상태 돼 있고 이 년선, 일 년선, 육 개월선에 역배열이 돼 있고 지금 공구리라 그러죠. 이 박스권을 돌파하면서 이제 안착하는 모습. 박스권을 돌파한 자리가 일 년선 자리까지도 되기 때문에 돌파하고 눌러주는 여기, 여기서 매수를 하면 크게 봐도 점진적 상승 추세긴 하네요. 요 자리에서 매수를 하면 지금 요 박스권 뚫었고 여기, 여기 정이 한번 있을 수도 있, 있겠네요. 이게 지금 공구리가 있어서. 그 다음은 여기, 여기 가는 겁니다. 짧게는 오 퍼센트인데 저는 여기 보고 가는 건 아니고 최소한 여기 삼, 삼십 퍼센트, 삼, 사십 퍼센트는 생각하고 매수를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박스권을 뚫었기 때문에 이 다음 언더까지는 최소한 갈 것 같다 라고 보여집니다. 두 번째 종목은 코데즈컴바인. 차트를 크게 한번 볼까요? 아, 완전히 바닥권이네요. 그죠? 월봉 왔을 때 완전히 바닥권인데, 와, 이 거래량 뭐냐? 아, 대하락의 거래량이네요. 그래서 다시 일봉으로 와서 보면 바닥권인 건 알 수 있고, 코로나 때고 들어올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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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력이 자꾸 들어온 흔적은 있어요. 옛날에 분석했던 것 같은데 요 자리에서 요, 요 짧게 요 반란군을 보고 분석을 했었는데 하방 추락하면서 그럼 여기에 매도했어야 되는 게 맞죠? 자, 여기서 매도를 했어야 되는 게 맞아요. 매도하면 계속 흔들죠. 매집봉 또 나왔고 또 나왔고 또 나왔어요. 내렸지만 다시 박스를 그리면서 매집을 하면서 다시 올라왔다.
그러면서 동시에 지금 구름대 파란 점선 다, 다 있는 상태입니다. 지금 역배열 상태에다가요. 그죠? 아, 좀 이거는 좀 푸근하게 봤으면 좋겠어요. 크게. 지금 차트도 완전 바닥권이기 때문에 요 정도 올라가고 볼 게 아니라 한 이 정도? 여기까지? 어이구, 말이 안 되는 <laughs> 말이 안 되는가? 잠시만요. 야, 어, 어디까지 봐야 될지를 모르겠어요, 도대체. 너무 바닥권에서 흔들던 거라. 그래도 요 전고까지는 가지 않을까 싶어요. 최소. 지금 요 자리 지켜볼만 합니다. 다 지우고 보더라도, 자, 이렇게 한번 올렸고, 다시 내리는 요 추세를 다시 들어 올리고 있는 건데, 이때랑 이때랑 다른 점은, 자, 보세요. 파란 점선, 구름대, 그쵸? 그리고 지금 이평대리가 진행 중인 거예요. 육 개월 선에서, 아, 이평대리가 아직 요 사이까지 가진 않았네요. 오일선이. 근데 곧 가겠죠? 요 추세를 보고 가는 겁니다. 그래서 그래도 주가가 저점이고 재무 상태가 나쁘지 않기 때문에 어, 관심 종목에 넣어놓고 봐볼만 하다라고 보여집니다. 다음은 엠에스오토텍입니다. 엠에스오토텍 어, 이월 초에 구름대 뚫는 거 지켜볼 것. 이월 오일날, 이날 어, 구름대 뚫는 거 지켜볼 것. 다시 내렸네요. 이것도 <laughs> 삼 번짜리 아니어서 관종 삭제 이월 이십이일. 그죠? 이때네. 그러면 자, 이렇게 그렸어요. 이렇게 내려오는 추세에서 꺾었기 때문에 짧게 단기 스윙으로 봤는데 장기로는 밥그릇 삼 번짜리가 아니어서 관종 삭제했다고 했어요. 음, 저는 밥그릇을 그려보자면 이거는 지우고, 자, 여기서 여기서 거의 있다. 여기서 이렇게 왔고 이렇게 지금 횡보 중으로 보입니다. 아직도 삼 번 자리는 아니에요. 그죠? 이렇게 더 길게 보면 더 아니고. 그런데 지금 중간에 지금 박스권을, 박스권을 치고 있는 상태에서 이게 옛날에 이때까지 있어서 그런 것 같은데, 자, 보이세요? 다시 박스를 뚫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이 박스겠죠. 그쵸? 게다가 구름대 파란 점선 이평대기까지 진행 중이에요. 그럼 최소, 최소로 지금 전 여기까지는 보고 몇 프로야?
최소 십 퍼센트는 가는 거고, 요거 뚫고 나면 그 다음은 어디예요? 여기. 어, 이거 뚫고 나면 그 다음은 여기 많이 부딪히는 여기, 그리고 결국 여기까지. 여기까지 하면 육십 퍼센트입니다. 지금 이 시나리오를 보고 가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지금이 박스권을 뚫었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요, 요 한 십 퍼센트 정도는 간다고 보고, 여기서 지지해 준다면 그 다음 언더까지 차례대로 갈 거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아, 밥그릇 삼 번이 아니기 때문에 요 끝까지 못 가겠지만 요 언더 한 십 퍼센트, 그 다음 언더까지는 또 기대해 볼 수 있다고 봐요. 그래서 여기서 제가 매수한다면 요 타점에서 매수를 해서 여기서 반 익절하고, 그리고 나머지 여기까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신 추세를 이탈하면 매도하는 걸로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은 아모그린텍. 아모그린텍 이것도 그려놨는데 밥그릇 진행 중에 있죠. 이렇게 좀 애매해요. 같거나 사-, 같아요. 그죠? 더 길, 이 번이 더 길어. 이렇게 하면 긴가? 음, 더 길어 보이질 않는데 어, 더 기네요. 일 번, 이 번 진행 중인데 지금 보이시죠? 뚫고 파란색 뚫고 지금 다 뚫었어요. 지금 갭 띄우면서 뚫었네요. 갭 띄운 다음에 이 매집 뽑는 걸 보여요. 갭 띄운 다음에 하방 추세 때 이 지지라인 있잖아요. 지금 이거를 지금 안 깨고 지지를 하잖아요. 지금 이게 음, 저 뚫은 게 요 언덕 다, 요 언덕 다 먹은 거거든요. 지금 이 박스 자체도 이 언덕 먹었잖아요. 음, 그, 그럼 그 다음 언덕 쭉 가는 거예요. 제가 봤을 때 여기까지 가는 겁니다. 그럼 오십 퍼센트 나오네요. 차트를 크게 봐도 역대 상승이 나온 적이 없고, 이 박스가 이 지금 우리가 보는 이 밥그릇의 일 번 시작점이 역사적 신고가 자리예요. 그러면 와, 역사적 신고가면 얘는 얼마나 갈지는 모르겠네 진짜. 이게 이 자리에서 여기까지 가면은 대칭기법으로 이, 그 다음까지 가는 거예요. 그러면은 얼마야? 만 이천이백오십 원에서 만 칠천 원, 약 한 오천 원이라고 봤을 때 오천 원, 이만 이천 원까지 가는 겁니다. 그럼 거의 뭐 백 퍼센트네요. 아모그린텍 신고가 자리이기 때문에 더 매력적이다. 이거 좀 신짜네요. 신용한도 초과 종목이네. 이거 좀 지켜보, 아, 신용한도가 초과라고? 아, 그럼 개미털이가 나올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 좀 기간을 두고 기간을 두고 지켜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저도 같이 공부하는 사람 입장으로서 어, 그 백만 원을 일 년 하는 계좌에 담아보고 흐름이 어떻게 되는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도 궁금하네요. 아모그린텍. 그 다음은 미투온입니다. 미투온 크게 먼저 보면 얘도 뭐 대시세가 나온 적이 없어요. 크게 보면은 이 박스권, 이 박스로 보여요, 그죠? 이 박스. 이 박스 안에서 놀고 있는데, 뭐 이건 코로나랑 치고 박스에서 놀고 있는데, 이렇게 보면 아, 요 추세 올라가는 거 보이시죠? 추세 올라가는 자리가 지금 구름대랑 지금 파란 조세 뚫렸단 말이에요. 이평이 이렇게 모여있고, 저 이때 샀다가 아마 여기 뭐 매집봉 나왔을 때 판 것 같아요. 좀 얼마 못 보고 익절한 것 같은데, 익절한 걸 보이는데 지금 다른 패턴이 보이세요? 지금 공격형 매집이에요. 들어 올리면서, 들어 올리면서 지금 자꾸 매수하잖아요. 그죠? 나가는 적은 없고. 이만큼 들어 올리는데 이 정도 거래량이면 이 비슷한 거래량들이 막 떠줘야 돼요. 그러면서 고점에서 막 팔아야 돼. 고점에서 이 비슷한 거래량이 많이 나오면서 좀 횡보하다가 아니면 쌍, 쌍봉을 찍고 내려와야 되는데 들어올리는 흔적만 있고 나가는 적이 없잖아요. 그죠? 그리고 지금 기간 조정과 가격 조정이 됐어요. 근데 지금 들어오는 자리입니다. 공격형 매집의 전형적인 모습으로 보이고, 단테님 알려주신. 그래서 여기까지 올라오면 얘는 좀 시간을 두고 보시면 좋겠어요. 여기 올라가면 그 다음 여기입니다. 요 자리에서 이렇게 올리면 그 다음 여기거든요. 맞네. 백 퍼센트는 거의 팔십 퍼센트 넘게 보는 자리예요. 지금 자리가 좋아요. 타점으로. 이 매집봉 기준으로 매수가가 좋잖아요. 그죠? 요 라인 따라 요 라인의 바닥에서 하면 더 좋겠죠. 파동 요 흐름이라면 좁게 가고 있긴 한데 한번 터질 수 있다고 봅니다. 지금 매집봉까지 떴기 때문에 또 점수를 많이 주는 거예요. 아, 아주 미투온도 되게 좋아 보이네요. 미투온도 체크해 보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더블유에스아이. 더블유에스아이. 야, 이거는 얘도 <laughs> 역사적 신고가 찍고 그냥 내려와서 쭉 가네요. 요 매집하다가 한 번 더 내리면서 매집하고. 밥그릇이 완전히 뭐 제대로네. 깔끔한 밥그릇이네. 깔끔한 밥그릇. 일 번보다 이 번이 충분히 길고 그리고 지금 매집봉 계속 나오면서 지금 구름대, 얇아진 구름대를 다, 뭐 한참 뚫었고, 역배열 상태에 파란 점선에, 야, 얘는, 야, 요즘에, 와, 이건 좀 엄청나네. 이거 뭐 얼마야? 백 퍼센트입니다. 어, 재무도 나쁘지 않아요. 야, 얘도 지켜보시기 바랍니다. 저도 매우 궁금합니다. 뭐 더 얘기를 안 해도 되겠죠? 무슨 말이 더 필요하겠습니까? 더블유에스아이 지켜보시고, 번외로 그 단테님 단테, 단타 검색기에 나온 종목이에요. 탑코미디어라고 그냥 같이 보려고 이거 봤잖아요. 일월 십팔일에 제 단테님이 말씀하신 거 쓴 거예요. 점상 내방 후 횡보하다 대상승 나오는 차트 모양임. 일월 십팔일이 언제야? 자, 요 자리에서 말씀하셨어요. 요 자리에서 점상 내방 후에 이렇게 횡보하다가 눌러주고 지금 다시 가는 거 보이세요? 자, 그래서 이 경험치를 쌓으라고 하시는 게 이런 거, 이런 패턴을 익히는 거예요. 보면은 점상 내방 후에 횡보하다가 눌러주면, 눌러주다가 다시 요 박스를 뚫는, 아, 근데 얘는 점상으로 가버렸네. 요 자리에서 지금 요 눌림목에서 잡아야 되는 거예요. 갔죠. 어, 얼마나 더 갈지는 모르겠어요. 저도 경험이 없어서. 근데 역사적 신고가고 뭐 모르는 겁니다, 얘는. 근데 여기서 여기까지 갔다. 그러면 뭐 대칭 기법 사용하면 얼마나 나올지 알 수 있겠죠. 얘도 한번 관심 종목에 넣어보시고, 매수하거나 그러라는 게 아니고 관심 종목에 넣어보시고 어디까지 갈지 한번 지켜보면서 경험치를 쌓으셨으면 좋겠어요. 저도 이제 이 종목의 흐름을 봐야 되고 앞으로 어떻게 될지. 그러면 다음번에도 이런 점상이 나오면 아, 얘는 이런 패턴으로 갈 가능성이 있겠구나 라고 제가 유-, 추측할 수가 있고 예측할 수가 있잖아요. 그게 주식에서 필요한 거거든요. 그래서 탑코미디어까지 지켜보셨으면 좋겠고, 이번 파란 점선 영상은 여기까지 할게요. 여기까지 하고, 그리고 아, 요새 좀 구독자도 늘고, 아이고, 구독자도 늘고 지금 영상 조회수도 많이 올라갔어요. 그래서 다 좋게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 드립니다. 이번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